어린이의 관점에서 어린이 보호구역의 어떤 부분이 위험하고 또 어떻게 안전하게 만들 수 있는지를
이렇게 현장에서 직접 맞닥뜨리고 있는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나오는 아이디어여서
앞으로 어떤 교통안전 문화에 대해서 사회적인 어떤 관심이 좀 높아질 수 있는 계기가 되길.
새로운 아이디어 공부 많이 하고 또 네, 얻어가는 자리로 마련하겠습니다.
많이 긴장되고 떨리시겠지만 준비하신 대로 잘 해주시고
다음 주자가 탄생하길 바라면서 면밀히 잘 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같은 장소에 서 있을 경우 이제 이와 같이 불법 주정차가 이 차선에 있을 때 좌측에 보이시는 게 센서로부터 신호등 앞에 이제 서 있는 어린이를 감지하는 그림입니다.
앞서 해주신 마네킹 아이디어 같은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사람을 인식할 수 있다는 게.
네.
브레이크를 밟고 차가 완전히 정지하기까지 이동한 거리는 얼마나 될까요?
그냥 칠하면 미끄러워요. 좁은 도로에는 이런 상층 구간이 엄청나게 많을 텐데 그런 기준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운전자는 차단기가 내려오면 차량이 멈춰 서야 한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이 어쨌든 늘상 다니는, 근데 신호등은 없는 이런 곳에는 효과가 있, 있지 않을까.
어린아이들은 주변을 살펴 길을 건너기보다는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행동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보행자 쪽을 하는 게 어떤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
속도를 줄이게 하는 무엇인가를 만들어야 하는구나. 좋은 방법이 없을까? 무지개 신호는 무지개 모양의 빛으로 무지개 신호와 적색 신호로 되어 있습니다.
발표 우선 굉장히 잘 들었고요.
저도 아이디어가 되게 좋다는 생각이 들고.